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로스안젤레스에 위치한 상표 전문 로펌인 파크 로펌의 대표 박윤근 변호사입니다. 미국명은 존 파크입니다. 저는 지난 28년 동안 미국 변호사로서 미국 상표 등록, 미국 상표 소송 실무를 해왔고 한국 특허청, 한국 코트라 외 주요 기관에서 미국 특허, 미국 상표법 강의를 했으며 전 애플, 삼성 특허 소송에 관해 한국 YTN의 전문가로 출연과 미주 중앙일보와 미주 한국일보에 지난 28년 동안 지재권 기사로 미국 지재권을 홍보하고 미국 특허, 미국 상표라는 서적을 출판하여 여러분을 만나 뵈었습니다. 오늘도 시청자분께서 질문하신 내용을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은 저는 LA에서 한식 전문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였습니다. 새로 개발한 메뉴의 한글 이름을 연방정부에 상표로 등록하여 다른 식당에서 같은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가능한지요? 라고 좋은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비디오 끝에 좋은 지재권 책을 한 권을 소개하며 free download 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만일 전해드리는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되었다면 subscribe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계속 도움되는 내용을 전해드리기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글 이름도 미국 특허청 www.uspto.gov에 상표로 등록하여 상표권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 상표법으로 보면은 한글 이름은 외국 문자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따라서 상표로 등록하고자 하는 해당 한글 명칭의 발음을 영문 알파벳으로 표기하는 방식으로, 즉 음역으로 미국 내에서의 한글 상표 독점 사용을 위한 상표 등록을 신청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또는 한글 상표 그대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글 상표 그대로 등록을 할 경우에는 영문 알파벳으로 표현하며 번역도 같이 추가 보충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상표 트레이드마크로 등록하고자 하는 메뉴의 이름이 해당 음식을 설명하는 표현이라면 미국 특허청에 상표를 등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새우 설렁탕이라는 메뉴를 상표로 등록하려 한다면 미국 특허청의 상표 심사관은 일반적인 명칭, 즉 generic mark라는 이유로 또는 표현적인 명칭, 즉 merely descriptive라는 이유로 상표 등록 요청을 거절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명칭이란 등록하고자 하는 상표의 대상, 즉 새우 설렁탕의 일반 명칭 그 자체를 표현하는 이름을 말하며, 즉 새우가 들어간 설렁탕을 표현하는 방법은 새우 설렁탕밖에 없다는 일반 명칭이라는 그러한 거절입니다. 또 표현적인 명칭이란 그 특징과 속성을 표현하는 이름을 말합니다. 설렁탕에 새우를 혼합하여 만들어진 새우 설렁탕이라는 이름에 상표 사용 독점권인 등록 상표권을 부여한다면 수많은 식당들이 새우가 들어있는 새우 설렁탕을 새우 설렁탕이라 부를 수가 없게 되며 상표권 침해 문제로 소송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새우가 섞인 설렁탕의 의미를 그대로 나타내는 이름인 새우 설렁탕을 상표로 등록할 수 있다고 기대하지 못합니다. 여기서 새우 설렁탕을 상표로 등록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은 상표의 음식 카테고리인 International Class 29, 즉 International 29류에 등록하려는 경우입니다. 즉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상표 분류 유형 International Classification 중에 International Class 29, International Class 29류에 속하는 음식 카테고리에 새우 설렁탕을 등록하려는 신청을 미국 특허청의 상표 심사관이 받아들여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빨간 사과, 즉 Red Apple이라는 이름을 농산물 카테고리인 International Class 31, 31류의 빨간 사과를 판매를 하기 위한 상표로 등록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파란 가방, Blue Bag 이라는 이름을 가방 카테고리인 International Class 18, International Class 18류의 상표로 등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상표 분류 유형 International Classification은 한국과 미국이 같은 classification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새우 설렁탕을 새우나 설렁탕과 관계없는 게임 카테고리인 International Class 28에 등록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실제로 Red Apple, 빨간 사과는 가구 업종 International Class 20, 20류의 상표로 등록이 되어 있으며 Blue Bag은 광고 업체 International Class 35, 30류의 서비스 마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알려진 예로 애플, 즉 사과라는 상표가 과일류가 아닌 컴퓨터 및 휴대폰 회사의 상표로 등록이 되었고 또 전 세계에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귀하가 상표로 등록하고자 하는 메뉴 이름을 예로 궁궐 설렁탕 또는 황세자 갈비탕 식으로 메뉴의 해당 음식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이름으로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이러한 메뉴의 이름은 상표 등록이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서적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저작한 미국 특허, 미국 상표라는 책이고요. 여기 책에는 특허, 미국 특허, 미국 상표, 미국 저작권, 미국 소송, 미국 IPR에 대해서, IPR은 미국 특허청에서 특허를 죽이는 그러한 소송이 되겠습니다. 에 대해서 제가 적어놨고요. 이 책은 사실 제가 26년 동안 미주 중앙일보와 미주 한국일보에 여러 칼럼을 기재를 했는데 그 기재한 내용을 잘 정리해서 여기 책에 아주 쉽게 작성했어요. 그리고 저희 웹페이지에서 한국어로 열람하실 수가 있고 이 책 전체를 열람하실 수가 있고요. 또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단어 검색으로 저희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표트론라고 적으시면은 거기에 관련된 기사들이 나옵니다. 이 책을 다운로드 하시거나 아니면은 검색을 원하시면 저희 웹사이트 ParkLaw.com 한국어로 돼 있어요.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저희 웹주소 www.parklaw.com parklaw.com이며 그리고 저희 전화번호는 1-213-389-3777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